이차함수 에프엑스가 있고 최고차의 계수가 삼인 이차함수 지엑스가 있는데 어, 하나는 뭐 이렇게 그려지고요. 아래로 볼록으로. 하나는 이게 이제 에프엑스라고 치면은 지엑스는 계수가 삼이니까 더 이렇게 좁을 거 아니야? 폭이? 그래가지고 이제 이렇게 약속했대. A라는 집합은 뭐냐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다. 그럼 뭐야 이게? 에프엑스 equal 지엑스 아니야. 그러니까 두, 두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가 해가 되는 거죠. 그래프, 교점의 x좌표를 원소로 하는 집합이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A가? 교점의 x좌표를 원소로 하는 집합. 그 다음에 비케이는 A라는 집합은 이 두 개를, 이 교점의 x좌표를 의미하는 거고, 비케이는 뭐냐면 에프엑스 equal K 또는 지엑스 equal K. 어, 이것을 만족하는, 어, 만족하는, 그러니까 에프엑스하고 y는 K라는 직선하고, 맞죠? 해석은 다 당연히 됐을 거야. 얘하고 y는 K라는 직선, 뭐 y는 지엑스라는 것과 y는 K라는 직선, 얘하고의 교점을 원소로 하는 집합이다. 이렇게 된 거죠. 어? 어, 그런데 지금 여기서 조건을 보니까, 어, A라는 집합은 알파, 베타, 그러니까 두 점에서 만난다. 이 얘기 아니야. 얘하고 지엑스가 이렇게, 예를 들어서 지엑스가 이렇게 그려지면 교점이 없으니까, 교점이 안 생기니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 아니야. 교점이 두 개가 생겼다. 근데 이제 교, 그림을 그리다 보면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가파르게 그렸다고 쳐봐. 근데 이제 이차함수는 폭이 이쪽은 넓고 이쪽은 좁으니까 이렇게 만나다 보면 당연히 여기 교점이 이렇게 두 개가 생길 거 아니냐. 이렇게 이런 식으로 교점이 생길 거 아니야. 어? 뭐 아니면 뭐 이렇게 그려진다거나 뭐 하면 교점이 두 개가 생겼는데 그 중에 하나를 알파, 하나를 베타라고 했는데 이분의 알파가 베타보다 벌써 크대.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여기가 여기가 이렇게 그려졌다면 여기가 여기가 베타고 여기가 알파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이렇게 이렇게 지금 베타 알파가 더 큰 값이야. 그리고 나서 비투가 있는데 비투가 뭐냐면 에프엑스 equal 하고 얘 K, F하고 얘가 G야. 그렇지. 어. 여기서 포인트가 이거잖아. 예, 이거. 어. K라는 직선을 걷는데 그 교점이 알파하고 이 베타가 나왔다. 이렇게 된 거 아니야. 그럼 K라는 직선이 여기에 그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F니까 여기가 알파니까 K가 이렇게 그어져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Y는 K가. Y는 K가 이렇게 그어졌을 때 F 알파, 이렇게 F 알파. 그러니까 K랑 교점이 여기 알파가 하나 생긴 거죠. 그럼 나머지 하나가 어디에 생겨야 되냐면 여기도 생겼지? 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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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다음에 지엑스하고 좀 여기도 생겼지. 이러면 이제 안 되는 거죠. 이게 세 개나 생겼으니까. 그리고 딸랑 두 개만 생겨야 되는데. 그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인식이 돼. 어느 정도. 이제 이렇게 이제 이러면서 그림을 어느 정도 찾는 거지, 빨리. 그러니까 이런 거잖아. 니네가 같이 이렇게 그려졌을 때, 뭐 중간쯤에 이런 식으로 그려지다 보면은 절대 여기 생기고 여기 생기니까 여기 K를 그어버리면, 여기 교점 알파에서 K 그어버리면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개 생긴다는 거지. 이렇게. 뭐 이렇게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그려졌어. 이렇게 그려지면 결국 여기 있고 교점이 여기 있는데 여기 알파가 여기죠. 그럼 이렇게 그어버리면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생기니까 안 되니까 결국엔 요점, 이 꼭지점이랑 이 꼭지점을 공유하면서 지나야 된다는 거지. 이렇게. 어? 그 점을 생각하는 거지. 이렇게 꼭지점을 지나야지만, 꼭지점을 지나야지만 이게 일단 그림을 찾아내는 게 우선이죠. 이렇게. 이차함수가 이렇게 그려졌을 때 요 꼭지점을 얘가 이쪽에다가 그릴게요. 먼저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만약에 된다면은 여기가 이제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니까 여기가 베타니까 여기다가 알파라는 점을 분명히 공유하고 있으니까 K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그 알파를 여기서 이렇게 K가 이렇게 그어버리면 여기에 하나 알파가 생기고 여기에 이 베타가 생기는 거잖아. 맞잖아? 여, 봐봐. 얘하고, 얘하고의 교점하고 또 이게 y는 K라는 직선이라고 치면 이 곡선하고의 교점, 그 다음에 이 곡선하고의 교점. 그게 이제 이 B, 비케이라는 집합이잖아. 어차피 비케이라는 집합은 이 곡선하고의 이 y는 K하고의 교점, 요 곡선하고의 교점. 어? 근데 그게 여기 알파가 하나 생겨, 여기가 알파인데 여기가 베타인데 이렇게 그어버리면 결국에는 여기가 알파, 여기가 이 베타. 나머지에서는 안 생기죠. 이렇게. 근데 이 이 베타가 알파보다는 여기서 여기 조건을 보니까 이 베타가 알파보다는 작대. 그러니까 어 지금 나는 이걸 시행착오를 겪으려고 했더니 운 좋게 이게 지금 이 그림이 맞아. 운 좋게. <laughs> 지금. 어? 근데 이제 만약에 다른 그림을 한번 시행착오를 겪었다 칠게요. 이렇게 하고 만약에 이제 이 꼭지점이 중요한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그려졌다고 치면 이렇게 그려졌다고 치면은 여기가 알파잖아. 여기가 베타고 지금 알파가 더 크다고 했으니까. 맞죠? 됐나요? 그러면 여기다가 K를 긋잖아. 알파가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기다 K를 그으면 하나, 둘, 세 개가 되니까 이거는 일단 처음부터 아예 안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면. 이렇게 되면 안 되지? 세 개가 되니까. 그리고 어, 만약에 꼭지점이 이거, 이걸 기준으로 얘가, 얘가 이 꼭지점을 지나게끔 해서 얘가 꼭지점을 지나게끔 하면 뭐 이렇게, 아씨 너무 좀 좁게 그렸네. 뭐 이렇게 만약에 된다고 치면 요게 베타고 여기가 알파야. 근데 여기서 이렇게 지나면, 이렇게 지나버리면 여기에 교점이 생기잖아. 그럼 이게 이 베타가 되는 거잖아. 그잖아? 근데 분명히 알파가 이 베타보다 크거든요. 근데 이 베타가 알파보다 커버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시행착오를 겪을 수 있지만 운 좋게 시행착오를 안 겪고 이게 그림이 한 번에 이게 딱 됐다. 그럼 그 다음에 이런 건 생각할 필요는 없어. 왜냐면 이게 이제 혼자서 우리가 시간을 여유를 두고 막 할 때는 이런 경우도 생각하고 막 하는 게 좋지만 시험 볼 때 그럴 시간은 없어. 딱 되면 운 좋으면 바로 넘어가야 돼. 딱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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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됐는데 이거 굳이 뭐 다른 걸 할 필요는 없잖아. 그래서 이 그림을 바탕으로 이걸 이제 문제를 풀어주는 거지. 이렇게 이 그림을 한번 그려놓고 볼게요. 그러면 어 이렇게 극단적으로 좀 넓게 그릴게. 그래야지 좀 그림이 좀 빨리빨리 이렇게 되니까. 꼭지점 이렇게 된다고 치면 여기는 가파르고 여기는 퍼져 있기 때문에 이거 만나는 점이 절대 생길 수는 없잖아. 어? 그 다음에 여기서 끝났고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여기다가 이렇게 표시할게 그냥. 이건 가상의 선이야. 그럼 이게 베타고 이게 알파고 여기에 y는 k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여기가 이 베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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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거죠. 어, 이, 이 상태에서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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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상태에서 이제 문제를 풀어 나가면 어, 엠피, 비피, 비피. 그러니까 이게 이제 K 대신 P를 쓴 거잖아. P를 쓴 거야. K 대신 P를 쓴 거야. 그냥 P를 썼을 때 얘랑 어, 비피의 비피, 엔 비피는 세 개래. 세 개. 비피, 엔 비피는 하나, 둘. 아, 이거하고 상관없는 거군요. 아, 이 K하고 상관없어. 아. 음. 두 실수 알파 베타에 대해서 얘는 이거 쓰자. 엠비피는 삼이고 비피.
비피. 잠깐만 확인해 볼게요. 그냥 확인해 볼게요. 어, 비피 그거하고는, 아, 이거하고 저거하고는 동떨어진 거하고 상관은 없고요. 어, 그러면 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비피를 하기 전에 음, 식은 어떻게 되냐면 이게 이제 지금 에프엑스고요. 최고차항에서 이게 에프엑스고 이게 G, 이게 지엑스.
에프엑스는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플러스 k.
어, 그 에프엑스는 결국에는 요게 요게 요 K를 이용해 가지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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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에프엑스 어, 마이너스 K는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되는 거죠.
네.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이렇게. 그 다음에 gx 마이너스 k는 세 배. 이거 지금 기울기가 삼, 이거, 이거 최고차에서 삼이니까. 그 다음에 여기 알파하고 뭘 갖는 거죠? 어, 이 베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이 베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식이 만들어지면. 이렇게 만들어진 거고. 그 다음에 그래서 얘하고 얘하고 연립을 하게 됐을 때 그게 베타라는 점을 갖는다. 이 얘기예요. 다시 저걸 이용하면. 그러니까 이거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더하기 k는, 그러니까 에프엑스는 이거. 그 다음에 삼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이 베타 플러스 k. 이렇게 연립을 하게 되면 케이케이 지워지고 이쪽으로 넘겨서 x 마이너스 알파로 바꾸면 됐어요? 이거, 아니, 이걸 이쪽으로 넘겨서 이쪽으로 넘겨서 x 마이너스 알파로 바꾸면 여기 삼 엑스 마이너스 육 베타 그 다음에 넘겨서 어, 빼기 x 마이너스 알파로 묶으면 빼기 x 플러스 알파는 영 이렇게 되겠죠. 이쪽으로 넘겨서 x 마이너스 알파로 묶으면 그러면 결국에는 x 마이너스 알파라는 점을 갖고 이 엑스 마이너스 육 베타 플러스 알파는 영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x는 알파라는 여기 근을 당연히 얘하고 얘하고 교점이니까 같고 여기 나머지 하나가 베타니까 결국엔 이분의 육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게 베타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일단 그래서 어, 다시 여기서 양변에 이 곱해가지고 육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이 베타. 그러면 넘기면 알파는 사 베타. 그래서 알파는 사 베타. 지금 이렇게, 이렇게 나온 거거든요. 알파가 사 베타. 이렇게. 그러면 이제 뭐 알파가 사 베타가 나왔으니까 얘가 이제 사 베타라는 걸 이제 이렇게 구해놓은 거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거는 따로, 저 조건이 따로 있는 거죠. 저 조건이 따로 있는 거예요. 엠피가 삼이고 P의 모든 원소합이 십삼인 어떤 상수가 존재한다 이랬어요. 그러면 P라는 직선을 그었을 때 교점이 세 개가 나와야 돼. 그럼 이렇게 그으면 두 개뿐이 안 나오잖아? 그럼 P 이렇게 그으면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오죠. 그죠? 그럼 세 개가 나오려면 결국엔 이거라는 거 아니야? 이렇게 P, P 이렇게 세 개가 나오려면 하나, 둘, 셋. 나머지에서는 뭐 세 개가 나올 수 없잖아. 무조건 만약에 이렇게 그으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그으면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그으면 두 개. 이렇게 그으면 두 개. 이렇게 그으면 세 개, 네 개. 그러니까 결국 P는 이렇게 되는 거죠. 베타를 집어넣은 값에 해당하는 게 P라는 거 아니야. 그리고 그 모든 원소의 합이 요거랑 요거랑 요거를 다 더한 게 십삼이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십삼. 저거를 다 더한 게 십삼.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요걸 구했으니까, 요거 구했으니까 좀 지우고, 여기서, 어, 넘겨서 쓸게. 더하기 K. 이렇게 넘겨 쓰고, 여기 더하기 K. 이렇게 넘겨 쓸게. 알파는 사 베타라는 거 표시해놓고, 어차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쓰면, 여기서 축이, 여기가 알파죠. 축이 알파고, 이 축이 알파야. 여기 축이 알파고, 얘 축이, 얘 축이 여기서 두 개를 더한 거 아니야? 두 개를 더했으니까, 두 개를 더해서 이 베타하고 사 베타를 더해서 나누면은 몇이냐? 축이 삼 베타죠. 여기가 삼 베타야. 이렇게. 맞잖아? 그러면 결국에는 이 P라는 선을 그었을 때 이 답은 여기가 지금 여기, 여기. 요 길이가 삼 베타에서 베타 빼니까 이 베타. 이 길이가 이 베타잖아? 그러면 여기서 삼 베타에서, 그럼 여기가 이게 대칭되는 거니까 요 길이가 당연히 똑같이 이 베타. 이렇게 될 테고. 아, 축을 기준으로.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 사 베타에서 베타를 빼기 몇 베타? 삼 베타죠? 여기 삼 베타. 여기가 삼 베타니까 당연히 여기도 이 길이가 삼 베타입니다. 그러면 여기에 좌표가 지금 베타 더하기. 그 다음에 여기가, 여기가 지금 삼 베타에서 이 베타 더했으니까 오 베타. 맞죠? 그 다음에 여기가 사 베타에서 삼 베타를 더했으니까 칠 베타. 그게 십삼이다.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문제에서. 그래서 결국에는 어, 베타는 일이 되죠. 베타는 일이 되니까, 베타는 일이 됐으니까 알파는 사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돼서 결국에는 어, 어, 이제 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어. 식이 만들어지는 거죠. 식이 만들어져. 어, 그래서 일 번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뭐냐? 구해보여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빼기 삼이다. 빼기 삼. 어, 맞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식을 구하면 되는 거니까, 아, y는 이라는 것을 구했는데? 내가 구해놨는데? y는 이라는 걸 구해놨는데?
저 문제에서 주는 거 아니에요?
아, 문제에서 줬, 줬니?
저기 비이가
어.
알파는 이 베타라고 저 집합 준 거에서
아. 어디, 어디? 요거, 요거? 아, 이 K,
K가
문제 네, K가 저기 집합에서 준 거 아닙니까?
어.
B
비케이가 이
어디 써있니?
나요 나 나요 나
B
여기.
A랑 B 준 거에서 아래.
어.
피투.
아, 여기서 줬구나. 아, 쏘리. 아이씨. 괜히 어렵게 구했잖아. 이라고. 아, 그럼 처음부터 이라고 쓰고 구했을 거구나. 저거 못 봤구나. 그냥 일반적으로. 야, 이거, 이거. 어? 비추니까 이게 K가 이죠? 아니, 처음부터 써볼 거, 씨. 그러면 이제, 이? <laughs> 아씨. 처음부터 써볼 거, 어. 어. 근데 다행히 K가 뭐 의미가 없이 풀려서 다행이었네. 어? 그래. 아, 저거네. 이거, 이거. 그래, 이거, 이거. 그래서 내가 여기 보니까 그냥 이라고 그냥 써놨어. 어디서 썼지? <laughs> 어, 그래, 여기, 여기 됐네. 여기, 여기, 여기 됐지? 그럼 이제 피투, 피투는 여기 식이 나온 거잖아. 이, 이, 이 식을 이용할까요? 이 식을 이용할게, 이 식을. 어? 그러면 에프엑스는 결국에는 알파가 사니까 엑스 마이너스 사의 제곱 플러스 이. 이렇게 돼 있는 상황인데, 이 베타라는 값이 뭐냐면은, 베타라는 값이 지금 일이니까, 베타라는 값이 일이니까 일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p가 되는 거죠? 일을 넣었을 때 함수값이. 그러니까 에프 일은 어, 구 더하기 이, 그래서 십일이 나오죠? 이렇게. 이게 p다, h. 그리고 p제곱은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어? 이렇게.